샬롬 샬롬. 예, 우리 아세르 방송입니다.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가 아세르, 아세르 방송 그, 그 준말이죠. 예, 아세르라는 것은 어, 예, 관계 대명사인데 이렇게 서로 이렇게 관계를 지어주는 거예요. 참 좋은 말입니다. 예, 그 원래 어근은 똑바로 가다라는 뜻, 그런 뜻에서 정직하다는 뜻도 있고 그런데 어떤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어주는 그런 방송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그동안 하나님의 뜻, 라촌이랑 또 아바, 사랑 이런 거에 대해서 장시간 이렇게 특강을 해왔고, 이번에는 이 실존에 대해서 우리 같이 아세르 방송을 하는 두 번째 시간인데, 실존이라고 해서 예, 요드, 쉰, 해, 요, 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예, 예시라는 단, 그 명사가 있는데 존재, 실존이라는 그 단어가 성경에 좀 나옵니다. 그런데 허무주의 니힐리즘에 빠져서 오이시디 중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다는 그 참 지금 우리나라 막 뜨고 그러는데 마음이 너무 아파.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걸 함부로 하고 정말 정말 마음이 아픈 일이거든요. 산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고 감사한데, 실존, 실존 신학이라서 그 철학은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실, 실존 철학이라서 철학은 절대 아닙니다. 이 예슈라는 단어가 나와서 예슈, 이거 예슈라는 요 실존이 존재라는 것이 성경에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가라고 한번 처음 제시해 보는 거예요. 처음으로 실존, 허무에 반대돼서. 성경 말씀에 보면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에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해서 얻게 하려 하심이라가 이, 이 예수예요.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얻게 하려 하심, 이게 예수예요. 여기서 보면 문장 중에서 보면 여러분이 신학을 세울 수 있죠. 평안을 얻게 하려 하시는 거예요. 평안을. 평안이 그러니까 뭐냐면 실존의 이게 조건이거든요. 조건이 어디, 어디서 나왔어요? 얻게 하려 하심. 실존이 어떻게 있어야 되느냐. 실존의 조건이잖아요. 그죠?
하려 하심. 이 조건이라는 것은 스스로 세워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제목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제목도 누가 가르쳐 줘서 하는 게 없어요. 칼빈 선생님 누가 가르쳐 줬습니까? 스스로 한 거지. 어거스틴 누가 가르쳐 줬겠어요? 스스로 하는 거지. 성경대로 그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실존의 조건은 얻게 하려 하심이다라는 샬롬을 그 조건으로 본 거죠. 조건. 어, 얻게 하려 하는. 샬롬은 평화는 뭐예요, 여러분? 샬롬 잘 알잖아요. 평화가 뭐예요? 샬롬. 아는 대로 해보세요. 샬롬.
전쟁이 끝난 상태.
그죠? 전쟁이 끝난 상태예요. 전쟁이 끝나서 누구랑 전쟁했을까요?
속이랑 적하고 싸우고 죄하고 죄하고 싸우고.
그러니까 어, 어떤 세상으로 보면 아까 말한 배차 이익을 따지기 위해서 서로 땅 뺏기라든지 돈 뺏기라든지 그렇게 될 거고, 되게 보면 또 이제 내면적으로 우상 숭배하느라고 자식과 싸우고 돈과 싸우고 뭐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전쟁이 끝난 상태예요. 전쟁이 끝나서 그래서 우상 숭배가 없어. 적도 우상이야. 내 저쪽 아우 저거 미워, 이것도 우상이야. 음. 그래서 이 우상이 없는 상태, 평, 저기가 음, 전쟁이 끝나고 여기 보면은 그 성경에 어디가 나와요? 다 나와요, 성경에. 시편 백이십칠 편, 아니 백십 편 칠 절, 전도서 삼 장 팔 절, 신명기 이십구 장 팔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저희는 싸우려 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평화를 사랑하는데 니네들은 전쟁만 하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전쟁과 레헴, 레헤마, 레헤마, 레헤마는 라함 동사에서 나왔는데 거기서 명사 떡도 나와요. 떡 때문에 싸우잖아요. <laughs> 그죠? 먹는 것 때문에. 그래서 다툼이 없는 상태예요. 잠언서 십칠 장 일 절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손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래서 전쟁이라는 것은 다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아무리 가난한 집에서 떡 한 조각이 낫지 육손. 그러니까 소고기 뭐 이런 거 잔뜩 있는 것보다 낫다. 예? 소고기 잔뜩 있는 거 가지고 싸우는 것보다 떡 한 조각에 있는 화평이 낫다. 이거 대꾸죠. 그래서 이 다툼은 리브, 다툼, 리브, 리브는 말 다툼 뭐 이런 거 다툼이에요. 그리고 우상이 없다고 그랬어요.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로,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 혹은 레위기 이십육 장 육 절로 칠 절 보면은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목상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지 너희가 누구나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않을 것이며. 여기 보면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칠 절 보면은 우상을 한번 없애봐. 그럼 내가 평화를 줄게. 그거예요.
우상 좀 없애봐 그러면 평화, 평화 줄게. 우상이 없는 상태거든요. 길게 썼지만 그거 딱 그거예요. 우상 때문에 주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탈레반도 마찬가지라 생각해요. 그 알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생겨서 뭐 이단이니 뭐니 그, 그, 그거는 두 번째 말이고, 진짜 목적을 잊어먹어서 창조주 하나님의, 그 사람들은 알라라고 그러지만 참 우리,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랑 달라요. 본질적으로 알라가. 어쨌든 창조주 하나님의 본뜻이 서로 사랑하란데 <laughs> 너희는 율법이 틀려. 다 죽여. 너희는 율법이 여자니까 쓰고 다니게 이게 뭡니까? 본질을 잊어먹으면 안 돼. 본질을 잊어먹으면 그 우상이야. 하나님은 우상화된 거예요. 그, 그, 그쪽은 그게 우상이 됐어. 율법이 우상이 됐어. 율법이. 잘못된 거예요. 우상이 무슨 이렇게 조각한 거 이런 것도 있지만 율법 자체도 우상이야. 그거 틀리면 뭐 살인 죽여도 되고 막 말이나 됩니까? 미움은 살인, 미움도 살인이라고 할 정도인데. 그 다음에 평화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사야서 삼십이 장, 삼십이 장 십칠 절. 저는 평화를 어, 이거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전쟁 없는 상태는 어떤 결론이고, 평화가 뭐예요? 그러면 이사야서 삼십이 장 십칠 절 말씀인데, 이건 뭐 몇 장 몇 절을 잊어먹을 수 있는데, 이사야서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의의 공효가 평화라고 나왔습니다. 의, 의는 여기서 의의 공효가 그래서 의는 체데크예요. 체다카라 여성명사로. 공효라는 것은 뭐냐면 마세, 행위. 의를 행하면, 마, 공효라는 말을 요즘에 안 써요. 공효. 공효가 안 쓰잖아요. 근데 행위, 워크야, 워크. 워크. 뭐뭐 하다, 행하다, do. 그러니까 체데크를 하면 평화가 생겨요. 그러니까 에, 평화가 뭐예요? 그러니까 공의롭게 행하면 그것이 바로 평화라고 그랬어요. 공의. 공의가 뭔데요? 외국 사람이 와서 결론도 못 공의요. 그거 성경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하면 그게 공의라고 그랬어요. 시편 이십삼 편 삼 절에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는 행위는 전부 체데크예요. 공의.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보다 여호와의 이름을, 여호와의 명분을 위해서 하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하는 일이 있어요. 성경에. 가장 큰 일, 가장 큰 일, 아주 특별한 일.
성전 건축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한다고 쓰였습니다. 성전 건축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한다고 성경 써 있어요. 그것도 결국 성전 건축은 공의야. 그렇죠? 성전 건축. 그러면 성전 건축 꼭 해야 돼요. 그냥 남의 주세. 하나님 어디나 계시죠? 혼자 예배를 드려도 거기가 성전이에요. 예전, 예전에는, 예전에는 모세도 성전이 없었는데, 모세도 그냥 오헬, 장막에서 했는데, 이만 텐트 안에서. 그 혼자, 혼자 장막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거기 하나님 계십니다. 다 은혜 어렵게 다 돼요. 자, 그래서 평화라는 것은 체데크 의의 공효다. 저는 성경 전체로 봤을 때 공의가 뭐예요? 아니, 저기, 그, 저기, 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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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평화가 뭐예요? 그러면, 음, 체데크 의의, 의의 공효가, 어, 체데크라고 하는데 공효는 마아세 행위라고 그랬는데 공의로 행하면은 평화가 온다 그랬어요. 그러면 전쟁도 공의로 하면 되겠죠? 그렇죠? 공의롭게. 공의가 뭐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하면 돼. 여호와의 이름에서 전쟁한다! 이건 아니죠. 여호와의 이름이 뭔데? 사랑인 거예요. 여, 여호와께서 정말 사랑인데. 예. 그리고 이 아, 평화라는 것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 어머나 시간 다 되겠네. 꼭꼭 하고 충성을 여기서 보면은 충성, 이제 충성은 보면은 여기에 관계되는 거 실존의 조건. 그 주인에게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므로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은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하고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안에서 뺏기리라. 그래서 있는 에게 있느니 예수예요. 여기서 이것도 대꾸인데 대꾸인데 있는 이 존재하는 자는 뭐가 존재하는 자예요? 작은 일에 충성해서 뭐가 많은 자예요. 작은 일에 충성해서 뭐가 많이 생긴 자야. 그래서 충성한 자는 뭐냐면 있는 자야. 충성한 자가 작은 일에도 충성했으니 뭔가 아주 이문이 달란트가 많이 생겼어. 그래서 이 충성이란 내 아만은 아, 아멘 동사에서 왔잖아. 내 아, 아멘. 내, 내, 에만, 내 에만, 내 에만, 내 에만 시작. 내 에만. 니팔령인데, 니팔령인데 특별히 충성은 무조건 내 에만으로 나와요. 니팔령으로. 스스로 믿는 상태예요. 아만, 아멘 동사에서 나왔잖아요. 이게 동사예요. 아만이 아니고 아, 멘, 아멘, 아멘, 아멘이라고 감탄사, 어, 그렇게 됩니다 하는 감탄사도 있지만 이 아멘이라는 이거 동사예요. 동사에서 내 아만. 그래서 스스로 믿는 상태가 충성이에요. 스스로, 스스로 믿음 있는 행동을 하는 게, 스스로 믿음 있는 행동을 하는 게 충성이야. 그래서 충성하면은 충성, 작은 일에 예수를 믿으면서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가 실존하는 조건이야. 작은 일에 충성도 못하면서 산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작은 일에 충성도 못하면서 예수 믿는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만 하면 되겠습니까? 두 가지 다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여기, 여기 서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 은혜예요. 여기 한번 보여줄 거예요? 구멍 뻥뻥 났어요. 안에는 지금 아파요. 살려줘가지고 며칠 전에 살려줘서 입원했다 며칠 전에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큰 소리가 나올 줄 몰랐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돼요. 그렇다고 아, 뭐 그냥 아니야 그래도 집에서 있을래 그러면 행위는, 행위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행위 없는 믿음. 선을 알고도 행치 않으면 악이라고 그랬습니다. 두 개가 맞물려 가야 돼요. 충성, 작은 일에 작은 일에 충성하는 그런 것을 행해야 살아있는 그런 자예요. 살아있는 자, 살아있는 자. 하나님의 예, 교회 와서 말이에요. 교회 와서 오자마자 너저분한데 종이 하나 안 짚고 그러는 작은 일에 충성 안 하는데 하나님, 하나님은 계시거든요, 여기요. 내면에 다 계시잖아요. 야, 교회 왔으면, 먼저 왔으면 다른 사람한테 은혜 되게 정리 좀 해놔. 따따따따딱 정하고 싹 예배 드릴 수 있게 해놔야지. 그래서 네가 오늘 일찍 온 거야. 차 안 막히고. 하나님이 해주셨거든. 이렇게 설교를 하세요. 가르치셔야 돼. 모르면 못하거든요. 내가 오늘 일찍 온 이유는 정리정돈 하라고 그런 거야. 땀 닦고 그런 거 빨리 닦고 이렇게 해야 돼. 하나님이 다 보셔가지고 그게 실존이야. 그게 살아있는 증거야. 실천 철학이 아니에요. 그래서 실천해주고 살아있다는 조건은 뭡니까? 공의를 실천하고 작은 일에 충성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살아있는 그게 저의 표본입니다. 샘플입니다. 그렇게 하고 싶어요? 샬롬 샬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